안녕하세요. 예, 떴다밍키 김민규입니다. 예, 오늘은 떴다밍키 촬영 아니고요. 본 캐릭터. 예, 제가 이제 아마 에이비오로서 지금 Gemstone TV 어, 녹화로 제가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어떻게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해 나갈 것인가 하는 그런 부분들. 사실 요새 암웨이 사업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있고, 그리고 지금 회사의 성장세도 그렇고 많은 소비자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예, 많은 분들이 그러면 과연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 거냐, 지금 뭘 해야 되는 거냐, 그런 의문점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렇게 관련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몇 가지 메시지를 좀 나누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그럼 당신은 암웨이로 성공한 사람이냐? 저도 저도 그런 얘기를 듣거든요. 뭐 암웨이로 성공했다, 뭐 이렇게 뭐 많은 것을 이뤘다 얘기를 듣는데, 저도 이제 곰곰이 보면 성공했다라는 정의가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어 저는 어떤 일, 어떤 분야에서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 안 잡았다, 그 기준은 그 사람이 그 일로 종속되느냐, 아니면 그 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느냐, 저는 그 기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상태로 보면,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암웨이에 끌려다녔다보다는 암웨이 사업이 나를 끈다는 느낌이었어요. 매달 매달 어떤 해야 될 것들이 있었고, 매 순간순간 내가 꼭 해야만 하는 것들이 있었고, 안 하면 불편했고, 안 하면 힘들었고 하는 그런 것들. 근데 그 단계를 지나서 보니까 지금은 제가 이 사업을 리드하고 있다는 느낌? 그러니까 결국은 어, 자유라는 것은 뭐 숙제를 끝냈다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 매 순간 내가 주도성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하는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그건 제 가치관의 변화이기도 한데, 어, 보통 젊은 친구들, 제 주위 또래 친구들이나 아니면 후배들 만나면 여유롭고 싶어 하거든요. 잘 살고 싶어 하고. 그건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시각적으로 접하는 여러 매체들이나 뭐 요새 뭐 봤을 때 많은 것을 가지면 좋죠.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 어, 풍요로운 종속보다는 어떻게 보면 충만한 자유가 더 낫다라는 거죠. 남들만큼 가지지 못하더라도 내가 충분히 내 자유도를 가지고 삶을 연출해 나갈 수 있고 매 순간순간 내가 원하는 느낌을 만들 수 있다면, 저는 절대적인 부나 절대적인 조건은 어, 그렇게 중요하지 생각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딱 그 상태, 어떻게 보면 저는 뭐 누구보다 성공했다, 뭐 누구보다 많이 이뤘다, 이런 기준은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고요. 그냥 제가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어제는 떴다민키를 촬영하고, 오늘은 Gemstone 티비를 촬영하고, 내일은 아무것도 안 하고, 어, 그런 선택권이 있다라는 거, 그런 입장에서 제가 말씀드릴 것 같아요. 나도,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그러면 제 메시지가 좀 와닿을 수 있어요. 좀 그런 거니까. 저도 이제 이 사업을 한 십오 년 정도 진행하면서 왜 이렇게 좋은 일이, 좋은 플랜이 왜 사람들한테만 전달되면 왜 사람들은 이걸 어려워하고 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 이 일을 알리는 걸 꺼려할까? 아, 알았습니다. 이 사업이 소개되거나 이 사업이 전달될 때는 두 가지가 전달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 사업의 어떤 플랜이죠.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들, 어떤 수익 구조라든지 제품이라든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어떤 기회인 것들. 그것과 함께 무엇이 오냐면 두려움도 같이 전달된다는 걸 알았어요. 두려움이 같이 전달된다. 그래서 이 사업을 받아서 좋지만 두려움도 같이 오기 때문에 이 사업을 제대로 모를 경우에는 두려움이 느껴진다는 거죠. 저 역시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해보지도 않았는데 내가 사업을 하려고 보니까 두렵더라고. 해보지도 않았는데, 아직 시작도 안 해봤는데. 그럼 그 두려움은 어디서 왔을까? 그 두려움은 내가 만든 게 아니거든요. 기존에 암웨이 사업을 오랫동안 했던 많은 얘기들, 뭐 많은 것들, 내가 실제 경험하진 않았지만 그냥 내가 상상 속에 존재하는 것들, 그런 관념들이 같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이 사업으로 내가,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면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 뭘 것 같아요? 전 이거는 저희 스폰서님한테 명확히 배운 건데, 그럼 뭘까요? 아, 사업을 정확히 알아야 되겠다. 뭐 제품을 잘 써봐야 되겠다. 저도 그런 줄 알았거든요. 아닙니다. 여러분, 체력 단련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체력 단련. 왜냐하면 내가 감정이 약하고 체력이 약해지면 그 두려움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두려움이라는 것도 결국 어떻게 보면 뇌작용인데 뇌도 뇌세포거든요. 이 세포들은 연결이 돼 있어서 몸이 한 군데 아프잖아요. 그럼 뇌세포가 나를 보호하고 방어하는 기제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도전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방어적이고 안정적인 식으로 간단 말이죠. 새로운 걸 하지 못해. 새로운 걸 하기에는 내가 너무 역부족이야. 기존 것만 하기도 쉽지 않은데 너 어떻게 해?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근데 내가 에너지 넘쳐. 어? 지금껏 말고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여분이 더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이 사업을 하면서 저희 스폰서님이 운동을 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뭐 운동해서 피비가 나오나? 운동해서 뭐 몸은 좋아질 수 있겠지만 그게 사업과 관련이 있나? 근데 제가 오랫동안 사업을 느낀 건 뭐냐면 내가 내 스스로 체력 단련을 해 나갈 때 자신감도 생기고 내가 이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사업 설명하거나 제품을 소개하거나 누군가에게 대화를 할 때 내가 굉장한 자신감이 생긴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오 년 동안 한 번도 꾸준히, 물론 뭐 일주일에 며칠 하루 이틀 정도 빠질 수 있겠지만 절대 빠지지 않는 습관은 운동과 제가 책을 보는 거였습니다. 저는 뭐 어떻게 해서 암웨이를 성공하는지 정확히는 잘 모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했던 걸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암웨이 아이템이 굉장히 좋은 게 나를 굉장히 건강하고 단단하고 잘 가꿀 수 있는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내가 운동을 하고 나서 우리 마시는 프로틴이나 프로틴 쿠키나 타먹는 프로틴이나 더블 엑스나 오메가쓰리 같은 어떤 supplement들 굉장히 좋죠. 이렇게 운동하고 나서 샤워를 저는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새 와, 샤워용품이 너무 잘 나왔어요. 어, 그리고 스튜디오 스킨 같이 아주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제품도 있어서 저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체력 단련하고 여러분이 자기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아이템을 충분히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거는 단순히 뭐 제품 애용하세요, 제품을 많이 써보세요라는 것과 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 그 메시지와 체력 단련을 해야 된다. 강건해야 된다. 그래야지 두려움이 자리 잡지 못한다. 피곤하더라도 운동을 하시고, 피곤하더라도 나가서 좀 더 뛰시고, 피곤하더라도 좀 더 잘 챙겨 드시고, 내가 속이 불편하다 그러면 음식 섭취를 줄이시고, 알코올을 줄이시고, 담배를 끊으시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금욕적인 걸 요구하는 것 같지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내 자신을 먼저 컨트롤할 수 있고 내 몸에 자신 있을 때 이 플랜도 자신 있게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는 뭐냐? 저 역시도 뭐 학교 다니다가 회사 생활 한 일 년 하고 나와서 바로 암웨이라는 사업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암웨이 사업을 우리가 사업이라고 그러지만 사업 자체의 용어를 모르거든요. 사업을 모르는데 그냥 미팅을 다니고 홈미팅에서 뭐 이렇게 몇 가지 공부를 하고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전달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전달이 왜 안 되느냐? 내가 잘 모르기 때문이죠. 과연 사업이 뭔지, 그럼 사업은 어떻게 하는 건지. 사실 암웨이 사업은 다른 기존 자영업이나 다른 뭐 큰 시스템 사업하고 좀 다른 부분이 굉장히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소비자이자 내가 사업의 주체이고 내가 사업의 근원이자 사업의 끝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보통 어떤 경영서적이나 이걸 봐서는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봤던 게 뭐냐면 결국 사업도 사람이 하는 거다. 사업이 시스템이 하는 것 같지만 그 시스템 속을 보면 어떤 사람의 생각이 있는 거거든요. 결국 사업자, 사장의 생각, 그 생각이 사업을 키우는 거지 어떤 일이 키우는 게 아니에요. 먼저 생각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봤던 건 뭐냐면 많은 창업자들의 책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하워드 슐츠나 이나모리 가즈오나 마스다 무네아키나 뭐 마스다, 마스시타 고노스케나 뭐 이런 사람들. 한국의 경영자분들은 어, 책을 그렇게 많이 내진 않았어요. 물론 정주영 씨나 아니면 뭐 김우중 씨나 얼마 전에 어, 돌아가신 뭐 이건희 씨, 이건희 씨는 직접 쓴 책은 없고 많은 기자들이 책을 썼는데 이건희 씨, 이건희의 개혁 이십 년이라는 책은 굉장히 좋은 책이거든요. 어떻게 해서 삼성이 계속 발전할 수 있는가? 암웨이가 아니라 삼성도 도전의 역사였기 때문에 결국 사업가의 뇌라는 건 무엇이냐 뭐냐 하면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도전할 거리를 찾는 게 사업가의 뇌라는 거죠. 돈을 벌고 싶은 게 사업가의 뇌가 아니라 뭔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것을 내가 제공하고 싶다는 그 욕구가 사업가의 뇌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안정의 반대말이 뭘까? 안정, 스테이블 반대말, unstable. 그럼 안정의 반대말은 불안정할까? 아니에요. 안정의 반대말은 도전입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그대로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안정이라는 건 스테이 한다는 거예요. 스테이블, 그냥 가만히 있는 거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다. 사람들은 안정적인 삶을 좋아한다고 그래요. 아니요. 그렇지 않을걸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좀 답답하실 거예요.
결국 뭔가 도전거리, 나를 좀 더 시험해 볼 거리, 내가 뭔가 좀 깨지더라도 배울 거리를 찾는 게 사업가에 낸 거죠. 저는 그래서 암웨이가 굉장히 좋았어요. 암웨이 하면 내가 많이 얻을 것 같아서가 아니라 내가 많이 깨질 것 같았거든. 실제로 많이 깨졌고. 난 그래서 좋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가가 되지 않으면 암웨이 늘 두려움의 존재고 보통 사람이 하면 안 될 거예요. 왜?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어려워 보이니까. 근데 왜 그걸 겪어야 될까? 왜 그걸 해야 될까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내가 좀 더 성장하고 내가 이때까지 가지지 않았던 세계관이 커지고 남들이 보지 못했던 기회가 커지기 때문에 점점 점점 시도해 볼 수 있는 자신감도 커지고 점점 점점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피터 틸이라고 Zero to One 쓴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 사람들은 기회가 없다고 그러지만 그건 모르는 일이다. 기회는 어디 있느냐? 통념과 다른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 통념과 반대되는, 하지만 여러분에게 진실인 것이 무엇이냐? 통념과 반대되는 진실을 찾아라. 그것이 여러분의 시장이고 그게 여러분의 기회라는 거죠. 그건 뭐냐? 사람들이 오해하는 걸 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 걸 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는 걸 하라는 거예요. 암웨이를 여러분이 한다고 그러면 누가 믿어줍니까? 오! 너 너무 잘할 것 같아. 이 좋은 사업을. 그런 사람 봤어요? 나 아직까지 못 봤어요. 없다라는 거지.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진실은 무엇입니까? 이 사업이 오랫동안 검증됐고 이 일로 성공한 사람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제품을 보거나 이 회사의 시스템이나 이 회사의 철학을 봤을 때 어, 이건 너무 좋은데? 그게 진실이라는 거죠. 그거를 밀고 나가라는 거지. 그걸 밀고 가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시장이 생기고 그게 사업가라는 거죠.